칠십일 번 봅시다. 그래프 위의 점 P에서의 접선과, 그럼 우선 접선을 구해야겠는데? 접점이 안 나와 있는데 얘가 미지수로는 설정을 해줬네요. 그럼 이걸 미분하시면은 육 티 제곱 플러스 일이죠. 그럼 이게 기울기고 접점이니까 이게 우리가 표현할 수 있는 접선의 방정식입니다. 앞에 거. 이거랑 원점 사이의 거리? 원점이면 이거잖아. 거리? 어, 직선이랑 점 사이의 거리니까 점직거 할 생각 하셔야 되겠는데? 그럼 육 티 제곱 플러스 일 엑스가 기울기 마이너스 육 티 세제곱 마이너스 t 플러스 이 티 세제곱 플러스 t. 그러면 마이너스 사 티 세제곱 이렇게 생긴 거? 어, 이게 바로 주인공 직선입니다. 그럼 조금 더 일반형으로 바꾸자면 x 있는 쪽으로 y 이항하시고 여기까지. 그럼 이제 이것과 이것 사이의 거리 점직거 한번 해볼까요? 육 티 제곱 플러스 일을 제곱하고 마이너스 일 제곱하고 루트 씌우고 그 다음에 영, 영 넣으면은 마이너스 사 티 세제곱의 절대값. 그럼 이걸 갖다가 에프티라고 부르겠답니다. 자, 그렇다면 내가 아는 게 뭐 있지? 음, 아, 이게 극한값을 가진다라고 적혀있네. 그럼 내가 여기다 대고 할 수 있는 짓은 저 모습에 얹어보는 거지 뭐. 그러면은 이거 밑에 t가 이렇게 있는 격이잖아. 그러니까 t, 여기는 삼십육 티 네 제곱 뭐 이렇게 시작하는 사 차식이 루트 안에 들어있을 것이고, 그 다음에 위에는 마이너스 사 티 세제곱이겠다. 근데 절대값이야 솔직히. 왜냐면 t가 양수인지 음수인지도 안 나와 있어가지고. 그런데 이게 무한대로 갔을 때 값이 있대. 무한대? 그러면은 분모 몇 차야? 이게 이 차지. 그러면 나오, 나와서 이 차지. 어. 그러면 육 티 제곱 이러면서 나오고 앞에 t제곱이 있는, t가 있는 거니까 t 세제곱인 거 괜찮아? 응. 그래서 밑에 거에 대한 극한값은 육 티 세제곱쯤으로 정리가 되는 거고, 위에 거는 마이너스 사 티 세제곱 이렇게 되는 거고. 자, 그러면 극한값 얼마라고 할 거야? 육분의 사라고 하는 게 맞겠지? 이게 바로 알파 값이고, 그럼 삼십에다가 육분의 사 곱하래. 약분해도 되는데 그냥 연산해도 어렵지 않을 것 같아서. 그런 이유로 최종 이십이 답이 되겠지.